자, 이제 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이제 명제와 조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요. 명제의 조건이 뭔지, 정의가 뭔지, 조건의 정의가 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명제. 명제는요, 우리가 이제 여러분들, 배대민이가 여러분들 앞에서, 사람들 앞에서, 학생들 앞에서 뭔 이야기를 할 거예요. 어떤 문장도 이야기를 할 것이고, 이야기를 할 건데, 이 문장이나 식들이 다 참이 될 수는 없는 거죠. 참인지 거짓인지를 정확하게 구분할 수 있는 거죠. 여기 참이나 참, 거짓을 명확히 판단할 수 있는 문장이나 식을 뭐라고 하냐면 명제라고 이야기를 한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예를 들어서요, 뭐 이런 것들이죠. 3은 2보다 크다. 이건 명제일까요? 아닐까요? 명제 맞죠? 이거 참이잖아요. 이렇게. 그죠? 근데 이런 것들. 배대민이는 멋있다. 이거 참인지 거짓인지 알아 몰라? 몰라. 우리 엄마랑 우리 와이프는 내가 멋있다고 할 수 있지만 다른 사람들은 아니야. 배대민 안 멋있어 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잖아요. 참 거짓을 구분할 수 없죠. 이런 것은 명제가 아닙니다. 자, 이제 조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건은요, 미지수를 포함한 식의 문장이나 식이나 문장에서 미지수의 값에 의해서 참거짓이 구분되는 거예요. 이때 참거짓이, 참 거짓이 결정되는 문장이나 식을 뭐라고 하냐면 조건이라고 이야기를 한답니다. 오케이? 뭐 이런 것들 많이 있겠죠? 뭐 미지수의 값에 의해서 참거짓이 딱 구분되는 것, 예를 들어서 x는 2보다 크다. 이건 참인지 거짓인지 모르죠. 하지만 뭐가 일 때 x가 3이면 x는 2보다 크다. 뭐 x란 이 지금 이 식에다가 3을 딱 집어넣는 순간 참이 돼버리죠. 이런 것은 조건이라고 이야기를 한다는 이야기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진리집합. 진리집합은 전체집합 중에서요, 조건을 참이 되게 하는 것들. 참으로 하는 모든 원소들을 싹 모아놓은 집합을 뭐라고 하냐면 진리집합이라고 합니다. 자, 조건 P 또는 Q. 야, 이 또는이니까 아까 뭐 나와야 될까? 우리 앞에 집합의 정의에서 조건 집합이 이야기를 했었죠. 또는, 그렇죠. 집합입니다. 그래서 이 조건 P의 진리집합을 large P, 조건 Q의 진리집합을 large Q라고 한다면 P 또는 Q의 진리집합은 P 합집합 Q로 이렇게 나타낼 수 있고요. 두 번째로는 P, 조건 P이고 Q의 진리집합은 어떻게 될까요? P 이거니까, 이거네, 이거는 교집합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교집합 Q가 된다는 사실을 아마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은 문제 하나 풀어보도록 하죠. 야, 이렇게 돼 있습니다. 뭐라고 나와 있냐면 전체집합 U는요 10 이하의 자연수입니다. 근데요, 조건 P는요 X는 1과 5 사이에 있대요. 그 다음에요, 두 번째, XQ는 X는 3보다는 크거나 같고 8보다는 작습니다. 이랬을 때 P이고 Q, P 그리고 Q의 진리집합을 한번 구해봐라 라는 이야기예요. 그 말은 P와 Q의 P의 진리집합과 조건 P의 진리집합과 요놈의 진리집합과 Q의 진리집합의 교집합을 찾으라는 이야기 아닐까요? 그렇죠. 그래서 그냥 교집합만 뭐 위에다 수직선에 나타내보면 돼. 이렇게 있잖아. X축 1보다는 크고 5보다는 작거나 같아요. 이렇게. 요게 large P, 조건 P의 진리집합. 그 다음에 Q는 3보다는 크거나 같고 3보다는 큰 3, 여기 1과 5 사이에 3이 들어있죠? 3보다는 크거나 같고 8보다는 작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얘가 Q, P 그리고 Q라 했으니까 P와 Q의 교집합을 이야기를 한다. 이 부분을 이야기를 하는 게 되겠죠. 따라서 진리집합은 어떻게 될까요? X라는 원소로 되어 있는 이 X는 어디 사이에 있어? 3보다는 크거나 같고 5보다 작거나 같죠. 인 자연수까지 제가 한번 쓰겠습니다. 여기서 전체집합이 뭐라고 했었냐면 10 이하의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인 자연수 이렇게 쓰셔도 되고 3, 4, 5라고 쓰셔도 상관이 없겠죠? 오케이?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제 명제와 조건의 부정에 대해서, 야, 그러면 어떤 명제나 어떤 조건들을 부정하면 어떻게 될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집합의 연산 성질이랑 유사하다는 것도 같이 그걸 생각을 하면서 같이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갑니다. 먼저 명제의 부정, 명제 P를 부정하면 명제 P가 아니답니다. 이거 not P, 이제 수식으로 나타내면 이건 not P라고 합니다. P가 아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우리 뭐 대해서 이야기했었죠? 집합의 연산의 성질에 대해서 있었죠. A의 여집합의 여집합에 대해서 이야기했었죠. 네. 부정의 부정은 강한 긍정이라 했었죠. 그거랑 똑같아요. 자, 크다의 부정은 어떻게 돼? 크다? 크다? 오, 이거 크다. 크다의 부정은 작다? 하면 안 돼. 왜? 부정이니까 이것도 여집합을 생각을 해줘야 돼. 여집합. 그러면 작거나 같다. 이거 조심을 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크다니까 우리가 한국말로 하면 크다, 작다 이렇게 하면 안 돼. 여집합의 개념을 생각을 해주시면 된다는 거. P 또는 Q를 부정하면 not P 또는이니까 이고 not Q, not P 이고 not Q이다. 이렇게. 그 다음에 P이고 Q이다를 부정하면 어떻게 될까요? Not P 또는 not Q가 되겠죠. Not P, 여기는 또는이 되겠습니다.
꼭 뭐랑 똑같습니까? 지금 드모르간의 법칙이랑 똑같지 않나요? P 교집합 Q를 여집합하면 이게 된다는 거. 그거랑 똑같은 내용들이라고 생각해요. 그놈이랑 연계시켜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것만 있는 게 아니라요. 이런 것도 있어요. 자, 봅시다. 모든을 부정하면 어떻게 될까? 모든을 부정하면, 봐요. 조금 빨리 나가겠습니다. 모든 x에 대하여 p이다를 부정을 하게 되면, 모든을 부정하면요, 모든이라는 것은 전체를 다 만족을 해야 되거든요. 하나만 만족 안 해도 돼. 그러니까 이걸 부정하게 되면 어떤입니다. 어떤 x에 대하여 not p이다. 저놈을 부정을 해주면 이놈이 되고, 어떤 x에 대해서 p이다를 부정해주면 반대로 어떤의 부정은 모든, 전부 다. 모든 x에 대하여 not p이다. 이렇게 부정을 해주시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부정에 대한 정의들입니다. 이렇게 한다는 것만 정확히 좀 기억을 해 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문제 하나만 마지막 풀고 7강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뭐라 했니? 이렇게 했어요. A는 0 또는, 우리 이거 이야기 했었잖아. P 이고 Q이다. 요 놈을 여집합을 해주면 뭐가 된다 했었지? P의 여집합, 합집합, Q의 여집합이 된다 했었잖아. P이고 Q를 부정한 거랑 똑같은 거야. 그래서 A는 0 또는 B를 0을 부정을 구하시오라고 했으니까 A는 0이 아니고 또는을 부정하면 뭐로 바뀐다고? 이고로 바뀌고, B는 0이 아니다를 부정하면 B가 0이다를 부정한 말을 거꾸로 했죠. B는 0이 아니다. 바로 이렇게 바뀌는 거죠. 저걸 부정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려운 내용들 아니죠. 충분히 여러분들 할 수 있을 것 같고, 이것도 연습을 자주 이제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7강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